한 마리 잡았어요.
우와, 한 마리. 야, 원래 고기는요, 한 마리 잡았을 때 기분이 좋아요.
와.
그 다음에 이제 마리수가 들어가니까, 야, 이거 엄마가 잡았어? 엄마가?
이모예요.
아, 이모가 잡았어?
이모랑 인준이도 같이 잡았어요.
아, 야, 인준이도 같이 잡았어? 와, 이 프로 조사님 나오시게 생겼네. <laughs> 이야.
형부 이만큼만 잡으세요.
아빠도 한 마리 잡으시라고 그래, 어? 네, 많이 잡으십시오.
감사합니다.
자, 잡는 모습도 한번 담아볼게요. 이 맛을 한번 보겠습니다. 야, 이게 이렇게 예리하게 할 수가 없는 게 이거 고기를 만나는 찌낚시 방법이겠어요. 야, 이야, 이야, 우와, <laughs> 이야, 형부가 저 낚시 배워야 될 것 같은데요? <laughs> 야, 원래 낚시도 타고나는 거거든요.
아, 그래요?
그냥 맨날 배워도 그 실력 있는 사람이 있고, 이야, 저 형부하고, 누가 먼저 잡는지 보겠습니다.
아, 아깝다.
<laughs> 야, 오늘 재밌다. 빙어 잡기. 근데 누가 먼저 잡나? 네, 선물은 없습니다. <laughs> 야, 제가 칭찬 한마디 하겠습니다. 저는 오른쪽 분한테 제가 한번 걸어보겠습니다. <laughs> 야, 재밌다. 고배질은 해주셔야 돼요. 우와! 아, 박수. 아, 이건 제가 졌습니다. 뭐, 근데 제가 볼 때는요, 이거 운으로 잡는 겁니다. 이거 어복입니다. 이분이 실력은 좋으신데, 아, 아빠가. 아빠 아니야? 아, 그 아빠가 아닌데라는 얘기는요, 아빠가 못 잡는다는 그런 뜻으로 들렸습니다. 예. 진짜? 와, 맞아. 아까 4마리 잡았잖아, 그치? 미안해. 네. 큰 고수는 저기서 여유를 부리고 있습니다. 네. 우와, 잡았습니다. 오, 우와. 바쁩니다. 뭐, 낚시하랴, 아이들 썰매 태워주랴, 뭐, 처제 고기 잡으면 빼주랴. 남자들 참 요즘에 불쌍해요. 그래도요, 남자들은 원래 그 맛에 사는 거예요. 네, 오늘 100마리 잡을 때까지 집에 못 갑니다. <laughs> 오, 아, 지금 삐 확 받았어요. 네, 빙어 낚시는 이렇게 한다. 이 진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. 야, 오, 꼬마도 지금, 야, 내가 하면 더 잘할 텐데, 이런 표정을 짓고 있습니다. <laughs> 그지? 너도 낚시 잡으면 한번 잡을 수 있지, 그지? 와우. 원래 빙어 낚시는요, 아이들이 되게 잘해요. 저는 지금 이분을 응원하고 있거든요. 어이, 긴장하시나? <laughs> 좀 전까지만 해도 쑥 잡아냈거든요. 야, 금방 한 100조 할 것 같았었는데, 뭐, 원래 뭐든지 약간 침튀기는 있는 겁니다.
근데 솔직히 조금 불리해요. 저쪽은 2대1, 둘이서 하거든요. 2대1로 하니까 조금 불리할 것 같은데, 아빠 지금 채야 돼. 다 이렇게. 저 보십시오. 어우, 이모가 질 것 같은데, 아무래도. <laughs> 야, 이거 어떡하지? 야, 네, 이모가 이길 것인가? 조카가 이길 것인가? 네. 긴장이 팍팍 되는 이 순간. 야, 저기 또 꼬만요. 에휴, 니들은 잡아라. 난 여기서 엄마랑 놀래. 그러고. <laughs> 우리 21세기를 젊어갈 아이들이 크고 있습니다. 너무 똘망똘망하고요. 이쁘고, 엄마 아빠 힘들기도 안 하고, 야, 나 저렇게 이쁜 애들 처음 봤어요. 오. 설마 커피를? 거긴 우리 딸도 커피 뺏어 먹더라, 나한테. <laughs> 아빠 나도 줘. 그래서. 우와, 잡았다. 민준이 박수. 네, 이 꼬마가 아까 사수했습니다. <laughs> 꼬마의 민준이 열정. 이 추위에도 지금 가서 또 저렇게 맨손으로 잡고 있습니다. 야. 저는 이렇게 장갑을 꼈거든요. 손 시려가지고. 그래서 옛말에 그런 말이 있습니다. 가족은 용감했다. 잡았습니다. 야, 역시 여자분들이 더 잘 잡아요. 야, 야, 야. 네. 오늘 머슴으로 오신 것 같아. <laughs> 이야, 잘 봤습니다. 고맙습니다. 많이 잡으십시오. 고맙습니다.